네, 같이 잠깐 기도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죄와 사망과 심판과 형벌의 권세에서 저희를 주님의 보혈로 건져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짐을 받았고 우리처럼 이렇게 무력한 사람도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주님의 자녀가 되어서 오늘까지 이렇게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 베풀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구원도 놀라운 기적이었지만 신앙생활은 하면 할수록 참으로 기적 같은 하루입니다. 우리 같은 사람이 이렇게 귀한 교회 가운데 함께 모여서 주님의 말씀으로 교제를 나누고 주님의 사랑을 공급받으며 형제 자매님들과 사랑의 교제, 믿음의 교제를 나누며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와 기쁨을 주셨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구원받았는데 참으로 구원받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좀 더, 우리가 좀 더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하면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실 것이고 그들이 구원받고 주님 영광 받으시며 또 다른 복음 전하는 일꾼으로 살아갈 것을 믿습니다. 항상 말씀을, 복음을 전하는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갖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각 사람의 신앙이 늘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인생의 모든 해답을 십자가 아래에서 찾을 수 있도록 우리를 늘 그리로 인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가까이에 집회들이 준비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청년의 집회, 그리고 낮전도 집회, 그리고 은장의 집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낮전도 집회 때 기도 부탁에 올라온 그 백육십칠 명의 귀한 그 이름 석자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는 만큼 우리가 더 애쓰고 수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그들을 말씀 가운데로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서운 겨울이 지나가고 또 봄이 시작되었습니다. 공주 수양관에서 소망관 건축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 건축의 모든 과정들이 솜씨 있게 진행이 되고 알뜰하게 건축이 되어서 이번 하계 수양회 때 참으로 많은 영혼들이 그곳에서 복음 말씀을 듣고 진리를 깨닫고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공사가 막바지에 이르는 만큼 끝까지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전국 차원에서 진행되는 공사인 만큼 수양관 사업인 만큼 많은 기도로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상고하는 말씀 가운데 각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삶의 힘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의 모든 일정들 자비하신 주님의 손길에 부탁을 드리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성경 찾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오 장입니다. 예, <clears throat> 마가복음 오 장 찾으셨으면 오 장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은 자기 인생을 살지 못하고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고통 가운데서 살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 사람 속에 거하고 있던 더러운 귀신을 다 내쫓아 주십니다. 이제야 비로소 온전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 이 사람은 예수님께 딱 한 가지 요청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 함께 있고 싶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오히려 그를 돌려보내면서 가족들과 사람들 앞에 가서 그가 겪은, 자기가 겪은 일에 대해서 간증할 것을 명하십니다. 본문을 잠깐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중간중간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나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육 절 넘어갑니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컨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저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십오 절로 넘어가서 예수께 이르되 <clears throat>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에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십구 절과 이십 절, 십구 절과 이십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허락지 아니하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친속에게 고하라 하신대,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신 것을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기이 여기더라. 네, 지금 이십 절 뒷부분에 전파하니, 예, 전파하니. 그가 자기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전파한 것은, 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 그분이 자기에게 행하신 큰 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간증이란 것을 한 겁니다. 오늘 주제가 바로 간증입니다. 간증, 성경에 나와 있는 단어는 아니지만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단어입니다. 구원받고 나서 교회 무리 가운데 들어왔을 때 맨 처음 부탁받은 것이 간증이었습니다. 분명한 간증 없이는 성도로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형제자매라고 불러주지 않았습니다. 뭐뭐 씨 이렇게 불러줬죠. 그렇다고 상처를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더욱 불쌍히 여기면서 여기저기서 나를 위해 기도해 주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왠지 내가 더 불쌍한 사람이 된 듯 했습니다. 또 분명한 간증 없이는 봉사를 허락하지도 않았습니다. 자격이 없다나? 그렇다고 불쾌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내가 좀 초라해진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간증 없이는 헌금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의미가 없다나? 이제 뭔가 조바심이 났습니다. 왜 나에겐 분명한 간증이 없는 걸까? 그리고 간증은 또 뭘까? 확실한 건 나는 교회 안에 거하고 있는 무리들과는 뭔가 하는 말이 달랐던 겁니다. 동일한 간증이 없었습니다. 바로 이 십구 절과 같은 간증. 허락지 아니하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간증다운 간증 제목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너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 두 번째, 그분이 너를 위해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이것이 그가 해야 할 간증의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간증 제목이기도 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 그리고 그분이 나를 위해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성경을 통해 자기가 정말 새카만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만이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불쌍히 여기셨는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제대로 죄인으로 서봐야만 비로소 무력한 자기를 위해 큰 일을 행하신 십자가의 예수님이 그때 보이게 돼요. 그리고 피가 믿어집니다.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그때 입이 터져요. 말문이 열립니다. 말다운 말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 피를 통한 영원한 속죄가 자기에게도 이루어졌음을 말할 줄 알게 되죠.
자기도 주님의 피로 구원받았다고 분명하고 당당하게 말할 줄 알게 됩니다. 누가 얘기해보라고 부탁하지 않아도 입이 근질근질해서 먼저 이야기합니다. 죄, 죽음, 십자가, 피, 용서, 이런 단어들이 술술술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비로소 분명한 간증, 동일한 간증, 구원 간증을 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자 교회 식구들이 막 악수해 줍니다. 막 축하도 해주고 박수도 쳐줍니다. 좀 멋쩍었지만 기분은 꽤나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의 인생에 첫번째_간증이 시작된 거예요. 이제 그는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달려갑니다. 찾아갑니다. 천국 갈 수 있게 된 그 구원의 기쁨을 전하면서 말씀 좀 들어보자고 권합니다. 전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화려한 성경적인 지식이 있어서 전도한 것이 아니라 분명한 경험이 있어서 전도하게 된 거예요. 마가복음 오 장의 주인공처럼 말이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가족들 앉혀놓고 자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자신의 대담함이 아니라, 나의 대단함이 아니라 예수님의 대단함에 관한 거였습니다. 그는 그렇게 간증을 한 겁니다. 가까운 사람 중에는 나의 이런 간증을 통해서 말씀을 듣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정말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확실한 경험, 분명한 간증, 확실한 증인의 말에는 힘이 있다라는 말씀이 사실이었던 거예요. 물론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되는 일이지만 간증이 계기가 된 것 또한 분명했습니다. 이렇게 구원 간증은 전도의 시작이 되었습니다.